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어, 우리가 아침마다 사용하는 토너패드 대신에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뽑아쓰는 마스크 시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. 저도 매일 토너패드를 썼었는데 이제는 토너패드 사용을 안 하고 있거든요. 어, 왜 그렇게 됐는지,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어, 뽑아쓰는 마스크 시트는 어떤지 어, 제가 아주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침에 우리가 스킨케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, 저는 사실 시간이 없으니까 첫 번째로는 좀 간편해야 돼요. 그쵸? 간편해야 되고, 두 번째로는 빠르게 좀 진정을 시켜주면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토너패드 중에서도 아마 요렇게 빠르게 좀 진정시켜줄 수 있는 성분들을 많이 좀 포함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음. 당-, 당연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뽑아쓰는 그 마스크 시트도, 왜 이렇게 이름이 또 길어? <laughs> 어, 뽑아쓰는 마스크 시트도 그것도 당연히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좀 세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습을 좀 같이 해주면 좋겠죠. 그래서 저는 아침에 화장을 하기 전에 특히 좀 많은 단계의 스킨케어를 하지 않아요. 많은 스킨케어 단계를 하다 보면은 화장이 좀, 좀 밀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좀 집중해서 하는 편이고, 그래서 그런지 토너패드나 우리가 첫 단계 해주는 이 뽑아쓰는 마스크 시트, 어, 요 그네들이 하는 <laughs> 역할들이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토너패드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 시트, 어떤 역할들이 있고 또 어떻게 편리한지, 그리고 왜 이렇게 쓰게 됐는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토너패드를 쓰다가 잘 쓰다가 어, 지금의 마스크 시트로 갈아탄 아주 결정적인 이유는, 우리가 그 토너패드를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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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잖아요. 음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안 닿는 부위가 좀 아쉽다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아무리 좀 얇고 밀착력이 좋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부분적으로 좀 붙어 있다 보니까 저처럼 붙여놓고 많은 일들을, 아침에 많은 임무를 처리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불안하고 좀 불편하다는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좀 불편했었던 기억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, 어, 이거 마스크 시트가 만약에 없다면 내가 좀 토너로 만들어서 한번 써볼까? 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일단은 대용량 토너가 있었었고요. 그 대용량 토너 아주 잘 쓰고 있었고, 진정도 잘 되는 성분이 들어있었죠. 마른 시트가 있다면, 마른 거즈가 있다면 이 토너를 잘 적셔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면은 참 좋겠다. 그냥 그 생각만 했던 거죠. 그래서 토너는 일단 준비가 됐고, 어, 이제 거즈를 찾아보자 해서 쿠팡에 검색을 합니다.
<laughs> 검색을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런 대용량 거즈가 팔더라고요. 오십 장씩 묶여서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이거 괜찮겠는데 해서 그때부터 저는 그거를 만들어서 쓰기 시작했었죠. 그래서 한 오 일치 정도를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고요. 어, 요거거든요. 지금 광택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요렇게 <laughs> 드라이 시트예요. 이름은 디아이와이 스킨솔루션 마스크 시트 순면 거즈라고 되어 있네요. 쿠팡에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제품 닥터스 히알시카 토탈 모이스처 십 디 토너, 상당히 대용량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적셔서 쓰기에 상당히, 어, 적합한 것 같아서 이렇게 저는 적셔서 쓰고 있고 오 일치를 만들어 놔요. 그래서 월, 화, 수, 목, 금 아니면 토까지 해서 그 정도만 딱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, 요거는 그냥 토너패드 쓰고 나서, 어, 남았던 공병 안 버리고 놔-, 냅뒀다가 같이 쓰려고, 어, 여기에다가 만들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오늘 만들어 볼게요. 우리가 그래도 오일을 보관을 해놓고 쓸 거잖아요. 그래서, 어, 위생을 위해서 저는 <laughs> 장갑을 낍니다. 장갑을 껴주시는 게 좋아요. 한쪽 손이라도 끼시고, 왜냐면 이제 주물러서 짜던지 해야 되니까 장갑을 끼시면 훨씬 더 위생적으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 장, 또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구겨서 만들어도 되지만 저는 일단은 좀 접어요. 요렇게 지금 다 접힌 상태에서 를 골라서 이 대용량 토너를 흠뻑 적십니다. 흠뻑. 진짜, 진짜 막 흠뻑. 어? 왼쪽에도 장갑을 꼈어야 됐나? <laughs> 음. 해서 이 안에서 같이, 이 안에서 같이 얘네들이 뭉칠 수 있게, 아니 아니 같이 흡수될 수 있게. 그냥 이게 끝이에요. 어, 이게 진짜 끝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두셨다가 끝. 그 상태에서 이제 아침이 되면 우리가 토너 패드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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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놓잖아요. 근데 저는 아침에 얘를 이제 냉장고에 올려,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얘를 꺼내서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는 머리도 말리고 준비도 하는 거죠. 근데 이게 간편해야 된다 그랬잖아요, 아침에는. 근데 물론 아침에 만드는 건 아니지만 뭐 주말에 아니면은 퇴근하고 나서 시간 날 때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거지만 좀 귀찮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. 음. 일단 시카 토너가 정가가 삼만 팔천 원, 그리고, 어, 그 거즈가 육천팔백 원. 근데 오십 장이 들어있죠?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 반을 사용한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죠. 그래도, 그래도 이 붙여 쓰는 이 패드보다는, 음, 음, 저는 아침마다 편하게 썼으니까 괜찮다고는 생각은 했지만, 어, 더 편한 게 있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올리브영에 검색을 해봤어요. 혹시라도 아침마다 그렇게 뽑아 쓰는 게 혹시 있지 않을까 해서, 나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개발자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해서 있더라고요. 있더라고요. Oh my god. 너무 좋아요. 진짜로. 아침에 저의 일상을 <laughs> 바꿔놓은 애라니까요, 얘는. 정말. 일단은 아침에 저의 바쁜 아침을 바꿔준 이 아이로 <laughs> 말할 것 같으면 일단은 열일곱 가지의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세 번째로 얘기했던 보습을 즉각적으로 충전시켜 줄 수가 있고요. 어, 토너 패드로 우리가 닦아내는 이유가 우리가 피부 화장하기 전에 미세 각질들이 좀 남아있으면 화장이 잘 안 먹잖아요. 음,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줄 수 있는 아하 성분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너무 강하지는 않고, 그리고 물론 피부 저자극성 테스트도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. 너무 사랑해요, 진짜. <laughs> 너무 편해서. 어, 그리고 커서 좋고 너무 편해서 좋고. 근데 일단, 어, 제가 아까 첫 번째로 얘기했던 거, 제가 이 제품 선택을 했던 게 편해서 너무 좋았고요. 음. 그냥 하나씩 뽑아서 쓰면 되니까. 제가 만들어서 막 주말마다 다섯 개씩 막 짜고 막 하고 그렇게 안 만들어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완제품으로 나와서 그게 너무 편했었고, 두 번째로는 시트가 얇아서 그냥 이렇게 밀착이 돼요. 우리가 저녁에 사용하는 고보습, 고영양의 그런, 그걸, 그런 걸 품고 있는 마스크 시트 있죠. 그런 재질하고는 다르게 아주 얇거든요. 아주 얇아요. 그래서 왜 그런 게 만, 그런 걸 만약에 우리가 저녁에 영양을 충전해야 되는 마스크 시트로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은 아마 상품평에 그렇게 써져 있을 것 같아요.
마스크 시트가 너무 얇네요. 근데 아침에 쓰기에는 딱이에요. 아침에 쓰기에는. 그리고, 어, 이 안에 있는, 어, 성분들이 좀 가벼워서 저는 좀 좋았어요. 어, 그냥 가볍게 쓸 수 있어서. 너무 무겁게 또 올라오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세럼이나 다음 우리가 베이스 제품들이 올라갈 때 좀 밀리거나 할 수 있는데 그냥 산뜻하게 올라가니까 저는 그런 것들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얘 이름이 화장발 마스크인가 봐요. 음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아주 다 충족이 돼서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심지어 얘는 당시에 올리브영에서 원 플러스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 행사할 때, 어, 기회가 되시면은 구매를 하셔가지고 꼭 한번, 음, 신세계를 여러분들도 맛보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근데 집에 만약에 나는, 어, 닥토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대용량 토너가 있다라고 하시면 토너도 한번 소진을 시켜보실 겸 제가 아까, 어, 사용했던 방법들 활용을 하셔가지고, 어, 쿠팡에서 그 거즈 팔거든요. 그 거즈에 흠뻑 적셔가지고 오일치 만들어서 아침에 그렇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아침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쓰면은 피부 온도도 확 내려가면서 화장이 되게 잘 먹어요. 음, 그런 방법도 한번 써보시고, 그런 다음에 정 불편하면은 이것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<laughs> 간혹 이게 한 장씩 안 딸려온다고, 어, 후기가 있던데 저는 기술이 좋은가? <laughs> 한 장씩 잘 뜯어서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한 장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대로 집게도 이렇게 해서 보관할 수 있거든요. 음. 음, 그대로 이제 냉장고에 가는 거예요. <laughs> 저는 이것도 냉장고 앞에서 붙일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바로 얼굴에 붙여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커요. 그리고, 어, 아까 제가 보여드린 만들어 쓰는, 어, 토너 마스크 있죠? 디아이와이. <laughs> 그것보다 더 이 바깥쪽으로 폭이 더 넓은 것 같아요. 저로선 감사할 일이죠. 그때부터 이제 아침에 제가 해야 될 일들을 급하게 이제 하기 시작합니다. 뭘 할 거냐면 머리를 할 거예요. <laughs> 전 대부분, 음, 머리를 전날에 감아요. 퇴근하고 와서 감든지 아니면은 운동하러 갔다가 운동 다 끝나고서 그 운동장에서 <laughs> 감고 오던지. 그래서 감고 오기 때문에 아침에는 사실 특별한 일이 없고서는 머리를 그렇게 감지 않고, 지금 어제 감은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저는 머리 손질을 고데기만 해줘요. 이제 머리 고데기를 한번 해볼게요.
고요. 이제 이렇게 되면 머리가 끝났어요. 끝났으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얘를 제거를 하고 피부에 잘 두드려서 흡수를 시킨 다음에 그때부터는 우리가 메이크업을 시작을 하면 됩니다. 오늘은 제가 토너패드 대신에 내돈내산으로 <laughs> 집에서 너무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뽑아쓰는 마스크 시트 리뷰를 좀 해봤고요. 이게 첫 영상이었어요. 그래서 조금, 음, 긴장도 좀 됐고 <laughs> 부족한 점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, 어, 만들어서 올 거고요. 어, 잘 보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